저희가 오늘 여기 왜 모였죠?
스테이지 1 복귀하러 왔어요.
일단 스테이지 1에 저희가 지금 끝마쳤는데 전체적인 평, 뭐 스테이지 1 어땠는지에 대한 얘기를 선수들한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잭세 선수, 저희 스테이지 1 어땠죠?
만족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잘 된 것 같습니다.
상범 선수 어땠죠?
만족하지.
가장 기억 남는 장면 있어요?
4대 0으로 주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나 그거 찬영이가 우리 죽인 거.
와. 난 몰랐어 끝날 때까지.
그런 일 있었나요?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요?
끝날 때까지 몰랐어.
뭐?
뉴욕이었나?
나는 봤어.
뉴욕이지, 뉴욕이지. 외국급이었잖아.
아니 근데 그게 고도의 설계였습니다.
아.
아닌가요?
공을 빼고 가겠다는 의지였어.
어차피 지는 한다. 빠르게 끝낸다.
그치 그치. 발버둥 치고 치면 안 되잖아.
수비 마지막에 그때 다 이겼다 하고 가만히 서 있을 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다들 뉴욕전이 기억에 남는 건가?
미셸 헐떡거리던 그 순간.
긴장돼, 긴장돼.
아, 나 너무 긴장되는데?
뭘 긴장해 또. 50편전에서 오리사 포기해가지고 그냥 디바 죽여버리기 제일 기억에 남아.
근데 졌어.
유일하게 그 맵.
그 낙사 나오냐? 그 낙사 누구야?
오씨 개꿀.
와, 야, 공차는 거 봐.
이때 힐 밴 그냥 같이 들어갔지.
힐 밴 안 들어갔는데?
그 전에 들어가 죽여 내가.
미안한데 아닌데? 공 15%인데?
힐 밴 맞은 거 안 보여 지금 저거?
힐 밴 안 해? 야, 온다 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먼저 병 늦었어.
나는
아, 근데 루시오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 루시가 없는데?
나 왜 루시 안 했어?
아, 상범이 죽어서 졌어요.
아니 재용이 근데 저 루시오 날라온 걸 왜 못 재워?
아니, 상범이.
아, 이건 내가 안 할게.
루시오 맨 처음에 죽이고.
아, 내가 안 한다.
루시오 개빨리 왔어. 나 죽여버린 다음에 아 이제 루시오 없으니까 가야지 했는데 바로 루시오.
감 잡았어.
상범이 안 하죠.
형 오늘 개 많이 잤잖아. 하루 종일 따놓고 오늘 경쟁대회에서 어이가 없네. 아씨.
아 근데 먼치킨 뭐하냐 저기서?
나 마블 숨어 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기
아니 근데 할만했는 게
저거 자폭 앞에서 이렇게 막아서
맞네 맞네 맞네.
자폭 앞에서 방패 들었어야지 뭐하고 있어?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근데 저렇게 피가 달아야지 상대가 궁극기가 더 빠지는 거야.
자꾸 보고 썼어요, 보고. 그러니까 이때 궁체크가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우리 이거 할만하다 했을걸?
그러니까 맨 처음에 노린 게 라인이었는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야지. 오버타임 추가 시간.
어차피 할만하다 했어. 자폭이라서.
맨 처음에 라인을 노리는 걸로 했는데 라인이 각이 안 나왔어요. 라인이 딴 데로 방벽 뛰다가 약간 옆쪽으로 빠져가지고 봤거든. 이거 만약 다 죽었잖아?
먼치킨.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상범이 바로 경쟁 좀 시켜야지.
한 번만.
걸렸어. 또 숨어있어, 또 숨어있어.
아니 이것도 나 위로 올라갔는데 아무도 안 막아주더라. 또 하고 올라갔는데
그냥 어디가 망치, 야, 망치 막아야지. 어디가? 어디가? 아니 이거 막았으면은 저희 얘 망치 못 눕혔어요.
애초에 안 녹겠지.
No no no. 망치를 확실히 높임으로써 게임을 이겨야죠.
상범이가 끊었을 것 같진 않아.
결과론이 중요한 거 아시죠? 벌써 이겼어요. 3대 0.
이거 가야 돼요?
아무 아니야?
또 지는 거야.
아, 저걸 못 먹어. 와, 진짜.
아니 자탄을 못 먹어.
와, 자탄 먹어도 져, 우리 팀은.
<laughs>
아, 자탄 안 먹어서 그래.
못 잘해줘.
답이 없었어, 그때.
아, 이걸 죽어 설마?
이거 비트 쓰나?
아!
아, 루시오가 기어다니네.
비트를 가지고.
이거
초월비트 겹쳤는데.
아, 초월부터 겹쳐. 승수 형 뭐해?
아,
와.
이거 자탄 자폭이잖아. 몬스터한테 먼치킨이죠. 그런가?
진짜 아누비스 우리가 빡해했어. 찬영 알지? 너랑 나랑.
다른 건데.
앞에 다 죽이면 뭐해? 뒤가 없어서 못 잡으면 끝인데.
아니 이게 아.
이제 저희 세 번째 경기, 저희 첫 4대0 승리.
야, 와우. 이게 얼마만이냐.
기억나는 거요?
야,
일리오스 우물에서 제가 왼쪽 마지막 싸움에서 상대 자리가 공 있는 거 아는데 눈 마주쳤거든요? 근데 이제 눈 마주쳐서 자탄 걸 거 알고 도망가는데 그때 미셸이 딱 자탄을 먹었어요.
그렇지.
그것 때문에 이제 역전했어요.
그렇지. 오씨, 4대 0이야? 이러면서 놀라긴 했죠.
58분 남았어.
오. 어? 아!
아, 근데 이거 이겼어.
맞다. 이러면
이때 변상관 마우스 놓고 있어.
뭐래, 손목 펴고 있었구만.
그 자탄 나온다.
오. 그래서 다 죽이니까 마우스 놓고서
어떻게 이겼어? 대뛰어, 대뛰어. 딱 한 줄, 딱 한 줄. <laughs> 바로 끝나 물어봤지. 어떻게 이기냐고. 아, 왜 이겼냐고.
정산이가 캐리했지 뭐.
병산이가 캐리했다 저거.
우리 좋았어 근데.
상범 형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아, 뉴욕 때 아쉬운 거는 민혁이가 긴장해가지고.
어이가 없네.
긴장해.
엄청 긴장해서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
예.
뭐야, 민혁이 공 뭐야?
이걸 다 와.
우리가 좋았다고?
야, 캐리했어. 와,
아, 씨, 또 내가 죽네.
와, 좀 아쉽네.
어? 아.
다음 경기가 런던인데 이때 거의 단두대 매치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경기가 글래디가 런던을 담당일지냐 아니면 제가 정말 런던의 담당일지냐 판가름하는 판이었죠.
신격화.
아, 지렸다.
시즌1 스테이지 3 때 4대0 당했거든요. 그때 상범이랑 저랑 아, 얘는 못 이기겠다 막 이러면서 웃으면서 했거든요.
스테이지 3?
어씨, 너무 잘한다 이러면서. 근데 하다 보니까 그래도 계속 할만해져서 이때는 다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으로 하긴 했는데.
삼신기 아니야?
네, 소리 지르.
삼신기, 삼신기.
뻥. 뻥. 아, 뭐야?
아, 민혁이 말했어.
이걸 걸리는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금 내린 거 아니에요?
아니, 제 위에 있는 줄 알고
들어간 거야?
아니야. 이게 정확히 어떻게 된 거냐. 3층기 하고 끝났다 이러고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자폭 소리 들리더라고. 그래서 자폭 어딨지 하고 찾다가
그러니까 터졌어.
깜짝 놀라가지고 옆에 피했어.
원래 여기서 잘 막아서
이분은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한 번만 첫 판만 이기면은
첫 싸움만 이기면 막는 거라서.
아니 망치 찍는데 우리 브리트 왜 도대체 뒤로 가는 거야?
미안한데 망치 내가 다 끊어. 알만
지금 끊었어? 아니 지금 끊었어?
지금 끊었어?
아니 평소에 내가 다 끊어. 근데 이 경기에서 난
저거 소환 잡지 말라고.
야, 근데 민철아 이때 오랜만에 EMP 잘 들어갔다.
난 뭐 항상 잘 걸잖아.
오랜만에 잘 들어간 것 같아.
아 이건 내가 잘했지.
너무 위에서 썼는데?
망치 더 갔었어 내가.
잘했네. 망치 잘 썼네.
혹시 민혁아 긴장했냐?
뭘 긴장해.
1세트 하고 나서 할만하다고 생각했어요.
처음부터 난 뉴욕 만나고 싶었어.
뭐 특별한 이유는?
그래서 어차피 만나니까.
빨리 발리려고?
일부러
빨리 지고 휴가 빨리
빨리 지고 좀 오래 지자
그거야.
어차피 무조건 만나는 거라서 별로 상관은 없었어.
다들 뉴욕은 할만하다.
어? 아, 전 아닌데.
난 그런 생각 안 했는데.
지금 하시다. 뉴욕 너무
아, 할만하다 그런 거 아니었어?
야, 지면 뉴욕고 이기면 4강 가는 거지 뭐.
내가 그랬어. 지면 꿀이고 이기면 개꿀이라고.
안 돼, 이거 있었어. 뉴욕 이기면 우승할 수 있다. 이거. 근데 아니라.
감정이 있었어.
이겨가지고 아 이제 우승 각인가 이러고 있었는데.
바로 국산했잖아, 국산.
아, 그냥 갔어 그냥.
쪼냐 선수 해킹이 정말 기가 막혔다. 걔도 이건 미셸 캐리였다.
팀이 해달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미셸 캐리죠.
미셸 잘했어요. 예. 잘했어.
미셸 캐리.
잘했어.
내가 잘한 거지.
무시를 딱 잡았는데 솔직히 요거 인정이지 다들.
진짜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이야. 뉴욕 때마다 안 하고. 뉴욕 때마다 안 하고 잡았어. 눈마리에서도.
재홍이 형이 항상 잘했으면 좋겠어.
자포 피하러 갔는데 내 앞에 있었어.
뛰어왔잖아. 뛰어
이렇게 모으면서 자포 피하고 아 죽겠다 이러면서 갔는데 내 앞에 오길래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저때.
젠야타 세발컷?
지도 살려준 걸로 해.
뭘로
뭐 했는데 세발 아, 낙지.
뉴욕 파라로. 스타일.
낚시 탕탕.
밴쿠버전은 근데 영상만 봤을 때는
밴쿠버 만날
힘의 차이가
잘하더라.
힘의 차이가 느껴지더라.
딱 그거네요. 그 런던전 스태투. <laughs> 딱 그 느낌이네.
아, 그 빠따질이 진짜 개무서웠다니까 쟁칸에서. 이건 빠따질 하는데 때려서 피가 안 달아. 피도 안 달고 문 계속 차고 공 예측을 못 하겠어.
플레이오프 간 거가 어떻게 보면 많은 발전이 있지 않았나.
있었죠.
일단 거기서 1차 발전이었는데 갑자기 하나 더 올라갔어. 그래서 조금 만족했지.
런뉴 다 이겨보고.
스테이지 아니 시즌 1 때 한 번도 못 이겨봤는데.
팀원들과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네, 승수야 좀 더 열심히 하고. 스테이지 2 화이팅! 뭐 이거야?
그냥 흔들어.
아, 말리네.